오늘 아침에는 잠언 9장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잠언 9장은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하면서 우리가 지혜의 길을 택해야 되겠다, 이렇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보면 이 두 가지의 길을 자주 언급을 하는데, 하나는 지혜의 길, 다른 하나는 음녀의 길. 그래서 오늘 9장에서는 13절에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이렇게 미련한 여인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다른 장에서는 음녀의 어떤 꾀임이나 유혹으로 말씀하고 있고, 그래서 음녀, 그냥 대표로 음녀가 제시하는 길이 있고, 다른 하나는 지혜가 제시하는 길이 있다. 이렇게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하면서 우리는 지혜가 제시하는 길을 따라야 되겠다. 지혜가 인도하는 대로 선택하고 따라가야만 우리가 살 수 있다. 그래서 오늘 말씀 6절을 보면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생명의 길, 명철의 길은 지혜를 따라 사는 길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의 상황들을 만나게 되죠. 예를 들어서 배우자를 선택할 때에 두 명이 이렇게 앞에 있어서 이 사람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저 사람을 택할 것인가 결정을 해서 한 사람을 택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결혼을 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데 그런 선택의 순간에 한 사람 또 한 사람을 비교할 때 우리가 흔히 외적인 눈에 보이는 조건들만 가지고 비교해서 선택을 해서 결국은 나중에 불행하게 이렇게 깨지고 헤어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특별히 요즘처럼 이혼이 흔한 시대에는 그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은 거죠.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조건 따라서 선택했다가 나중에 보니까 그 내면에 속사람이 엉망인 그러한 경우를 만나가지고 후회하고 이렇게 안타깝게 불행한 결정들을 이렇게 하는 경우를 참 많이 볼 수 있죠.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사업을 할 때 그 외적으로 보이는 것들, 어떤 흐름, 상황. 그래서 특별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그냥 뭐가 잘 된다 하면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그냥 찜질방이 잘 된다 하면 우르르 찜질방을 차리고, PC방이 잘 된다 하면 또 PC방을 우르르 또 잘 된다고 이렇게 선택하고, 무슨 대만 카스테라가 잘 된다고 하면 또 대만 카스테라 가게들이 우수수 우르르 생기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분위기 따라서, 환경 따라서, 눈에 보이는 것 따라서 이렇게 해가지고 몇 달 못하고 고민을 하고 몇 년 못 넘기고 문을 닫는 경우가 참 비일비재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게 우리 주변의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보고 살지만 우리 인생 자체를 선택할 때도 이 음녀의 길을 택할 것이냐 또 아니면 지혜의 길을 택할 것이냐 너희가 잘 결정해야 된다. 너희가 살기 위해서는 지혜의 길을 선택해야 된다고 이렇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잠언이 음녀의 길이라고 또 지혜의 길이라고 선택한 것을 우리가 신약적인 표현으로 바꾼다면은 바로 이 음녀의 길은 사탄이가 인도하는 길이고 지혜의 길은 바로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라는 것으로 이렇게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음녀의 길은 결국은 사람들을, 영혼을 유혹하고 미혹해서 사망으로 빠뜨리고 멸망으로 빠뜨리는 길로 가는 바로 그것을 대표하는 말이기 때문에 오늘 이 잠언에서 음녀의 길, 미련한 여자가 인도하는 길이라는 것은 결국은 사탄이, 마귀가 인도하는 그러한 길을 의미하는 것이고, 오늘 성경이 지혜의 길을 택하라고 이렇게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는, 소피아에 대해서 말씀하는 길은 다시 말하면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길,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걸어가는 인생길을 선택하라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그 아베 총리가 암살당할 때 그 범인이 어머니가 통일교 신자로 이렇게 통일교에다가 어마어마한 기부를, 어제 나오는 보도를 보니까 10억 이상을 기부를 해서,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원한을 갖고 그래서 통일교 그 수장을 암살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다가 애꿎게도 이제 아베가 거기에 영상 보냈던 거 빌미가 돼가지고 이렇게 사건이 벌어졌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통일교 그냥 어마어마한 부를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통일교뿐만 아니라 신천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도 마찬가지고, 참 안타깝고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이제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뭐 교회가 7,000개가 없어졌느니 9,000개가 없어졌느니 10,000개가 없어졌느니 그런 말들을 많이 듣잖아요. 그리고 요즘 제가 이렇게 교회 신문을 보면 교회들이 임대료를 감당 못하는 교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곳곳마다 이제 한 건물을 이렇게 임대를 하든지 뭐 제공을 받아서 거기에다가 2시간 간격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래서 하루에 7교회도 예배 드리고 8교회도 예배 드리는 흔히 말하는 그 공유 예배당이라는 것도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그 진짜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길을 제시하는 교회들은 이렇게 임대료도 못 내가지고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렇게 공유 예배당도 하고 그마저도 못해가지고 문을 닫는 교회들이 정말 부지기수로 많아지고 있는데, 이면에서는 반대로 신천지니 통일교니 하나님의 교회니 이런 정명석 JMS니 그런 이단들은 그냥 흥황해가지고 그냥 하루가 다르게 새 건물을 짓고 새 건물을 인수하고 그런 뉴스들이 그냥 신문에 이렇게 가득 나온 걸 보면 참 이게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니, 분명히 음녀의 길을 택하면은 망해야 될 텐데 망하는 게 아니고 더 흥황하고 더 성장하고 더 부흥하고 더 어마어마한 부를 이렇게 축적해 나가고 있는 반면에 우리가 분명히 지혜의 길인 걸 아는데 지혜의 길을 선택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문을 닫고 쫓겨나고 그 다음에 있을 곳이 없어서 공유예배당에 10만 원씩 내고 일주일에 2시간 공간 시간을 빌려서 예배드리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뭐 작은 교회만 그게 아니고 큰 교회들도 요즘은 이제 그 누적이 되다 보니까 어려워서 어제 신문을 보니까 우리나라의 상업지역으로 제일 비싼 땅은 명동, 우리가 잘 아는 명동 땅이고 한 평에 뭐 엄청나죠. 억대로. 그 다음에 주거지역으로 된 땅 중에 제일 비싼 땅이 그동안은 대치동의 어떤 아파트 단지 땅이었는데 작년에 바뀌었더라고요. 용산에 있는 어느 땅으로 우리나라 주거지역 땅값 1등이 용산에 있는 어느 지역인데 그 용산에 있는 그 지역이 봤더니 교회더라고요. 그 아파트 사이에 있는 교회, 서부 성결교회라는 그 교회 부지가 우리나라 주거지역에 있는 땅값 1등인데, 그런데 그 교회가 그 아주 땅값 그 비싼 노른자위에 있는 교회지만 그 교회가 노인들만 뭐 한 3, 40명, 20, 30명 모여서 예배드리고 그런 교회였어요. 그래서 그 교회를 이렇게 퇴임하신 원로 목사님이 그 교회가 이제 사라지게 생겼으니까 땅은 비싼 땅에 건물을 가지고 있는 교회지만 교인이 20, 30명밖에 안 미국 교회나 유럽 교회처럼 된 거죠. 예, 건물도 있고 땅도 있고 자산은 있는데 교인이 없는 교회가 돼버려서, 그래서 그 교회가 이제 없어질 위기에 처하니까 목사님이 그 교회 출신 교역자가 개척해서 이렇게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예배드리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목사님에게 합병하자고, 우리는 이렇게 땅도 있고 비싼 땅도 있고 건물도 있지만 교인이 이제 노인들만 20, 30명 남고, 목사는 그 교회 이제 교육전도사를 하셨던 목사님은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교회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교회를 인수해가지고 합병해가지고 좀 목회를 해달라고 해서, 그래서 그 젊은 목사님이 50대 초반의 목사님이 그걸 수락을 해가지고 그렇게 합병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럽이나 미국에서 보는 일이 우리나라에서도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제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그런 모습이 유럽에서는 많거든요. 미국에서도 많고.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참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왜냐? 이단들은 그렇게 흥행하고 잘 되는데, 그런데 정작 진리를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기성교회들은 이렇게 비실비실대고 있는 모습을 보면 참 안타깝죠. 안타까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 겉에 드러난 모습만 보면 참 실망이 되는데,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건 그렇죠. 신천지나 문선명이나 통일교나 하나님의 교회는 날마다 큰 건물들을 사고 큰 건물들을 인수해서 간판을 달고 있지만, 우리 기존 교회들은 비실비실되는 것 같아 보이고 정말 힘이 없어져 같은 거 보이고 그렇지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마지막이 다르다는 거죠. 겉에 보이는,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실만 보면 이 음녀의 길이 더 좋아 보이고 사단을 엉뚱한 영을 쫓아다니는 인간들이 잘 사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그게 끝이 아니고 눈에 보이는 것이 끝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혜의 길로 주신 그 길이 결국은 우리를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면 안 된다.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면서 쫓아다니면 안 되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참된 진짜 생명의 길이 무엇인가를 항상 기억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라고 오늘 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절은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다.
우리가 진짜로 영적으로 혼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과 거짓이 어느 게 참인지 어느 게 거짓인지 정말 헷갈리는 거죠. 겉으로 볼 때는 이단들이 그렇게 흥황하고 잘 되는 모습을 보면 저기가 진짜인가 이렇게 우리가 마음에 회의가 들죠. 아니, 하나님의 교회, 진짜 교회가 왜 이렇게 비실비실해? 이거 가짜 아니야? 이렇게 그렇게 우리가 오해할 수가 있죠. 아니, 진짜라면서 왜 문을 닫고 자기 예배당도 유지 못해서 공유 예배당으로 들어가고 자기 예배당도 못해서 이렇게 교회가 없어질 것 같으니까 합병을 하고 그러나 하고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볼 때는 참 혼란스러울 수가 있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보면 화려해 보이고 넓은 길이 결국은 멸망의 길이고 좁은 길, 정말로 협착한 문이 사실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면서 정말로 음녀의 길을 따라가지 않고 우리가 지혜의 길을 항상 따라가도록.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면 안 된다. 우리가 눈앞의 현상만 보면 안 되고 그 끝이 무엇인가를 항상 이렇게 영적으로 바라보면서 우리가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음녀의 문, 화려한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지혜의 문을 선택하고 들어가고 선택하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그런 지혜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